아멘. 이 시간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상 구 장 일 절에서 십삼 절입니다. 역대상 구 장 일 절에서 십삼 절 말씀을 교독하시겠습니다. 온 이스라엘이 그 계보대로 계수되어 그들은 이스라엘 왕조실록에 기록되니라. 유다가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갔더니 그들의 땅 안에 있는 성읍에 처음으로 거주한 이스라엘 사람들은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느디님 사람들이라. 유다 자손과 베냐민 자손과 에브라임과 므낫세 자손 중에서 예루살렘에 거주한 자는 유다의 아들 베레스 자손 중에 우대이니 그는 암미훗의 아들이요 오므리의 손자요 이므리의 증손이요 바니의 현손이며 실로 사람 중에서는 맏아들 아사야와 그의 아들들이요 세라 자손 중에서는 여우엘과 그 형제 육백구십 명이요 베냐민 자손 중에서는 핫스누아의 증손 호다위야의 손자 므술람의 아들 살루요 여로함의 아들 이브느야와 미그리의 손자 웃시의 아들 엘라요 이브니야의 증손 르우엘의 손자 스바댜의 아들 므술람이요 또 그의 형제들이라. 그들의 계보대로 계수하면 구백오십육 명이니 다 종족의 가문의 우두머리들이더라. 제사장 중에서는 여다야와 여호야립과 야긴과 하나님의 성전을 맡은 자 아사랴이니 그는 hil기야의 아들이요 므술람의 손자요 사독의 증손이요 므라욧의 현손이요 아히둡의 오대손이며 또 아다야이니 그는 여로함의 아들이요 바술의 손자요 말기야의 증손이요 또 마아세니 그는 아디엘의 아들이요 야세라의 손자요 므술람의 증손이요 므실레밋의 현손이요 임멜의 오대손이며 또 그의 형제들이니 종족의 가문의 우두머리라. 하나님의 성전의 임무를 수행할 힘있는 자는 모두 천칠백육십 명이더라. 아멘. 주전 오백팔십육 년 남유다가 바벨론에 의해 패망하였습니다. 이스라엘이 바벨론 포로 생활 중 바사왕 고레스 원년에 하나님께서 고레스 왕의 마음을 감동시키심으로 이스라엘의 바벨론 포로 일 차 귀환이 진행되었습니다. 일 차 포로 귀환 때는 남유다 패망 오십 년 후입니다. 이때 약 오만 명이 바벨론에서 예루살렘과 유다 지방으로 돌아왔습니다. 에스라 이 장 육십사 절과 육십오 절은 일 차 포로 귀환 인원이 사만 구천팔백구십칠 명임을 증거합니다. 약 오만 명의 인원이 귀환했을 때로부터 최소 칠십 년 정도 지났을 때 역대기가 기록되었다고 보더라도 그 기간은 결코 짧은 세월은 아니었습니다. 역대기의 기록 목적은 앞에서 여러 차례 들으신 바대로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백성이 낙심하지 않고 굳게 일어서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역대기 기자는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향한 창문을 열어 회복과 안정기로 진입하기를 원했습니다. 이스라엘이 비록 패망하여 바벨론 포로 시기를 겪었지만 하나님께서 택한 백성은 영속하다는 것을 알리고자 이스라엘의 계보를 장황하게 소개하였습니다. 이스라엘은 야곱의 다른 이름이자 국가명입니다. 야곱의 아들들의 후손들이 중심이 된 나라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배타적인 공동체는 아니었습니다. 출애굽할 때 수많은 잡족과 그 이후 시대에 이방인이 하나님의 은혜로 택한 나라의 구성원이 되었습니다. 역대기 기자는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의 계보만을 언급하지 않고 아담까지 거슬러 올라갔으며 노아 이후 셈의 계보뿐만 아니라 함과 야벳의 계보까지 기록하였습니다. 이 세상에 많은 씨족들이 땅에 충만하여 살았지만 하나님께서는 택한 백성을 통해 인류 구원의 경륜을 이루어 가십니다. 오늘날 택한 백성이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입니다. 노아의 후손들로부터 씨족들이 많이 생겼지만 그중 한 사람 아브라함을 택하시고 그 씨에서 나온 이삭, 그리고 그의 아들 야곱, 그리고 야곱의 아들들을 통해 이루어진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 보호받으며 살았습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며 복을 누리며 살아갔으면 좋았겠지만 그렇지 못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언약 백성을 징계하심으로 그들에게 언약의 하나님, 긍휼을 베푸시는 하나님을 깨닫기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패망시키셨고 그들이 바벨론 포로 시기를 거쳐서 본국으로 귀환하도록 은혜를 베푸셨습니다. 하지만 포로로 끌려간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은혜에 순응하지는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에 순응한 사람들이 바벨론으로부터 예루살렘과 유다 지방으로 돌아왔지만 재건은 저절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님을 그들은 깨닫지 못했습니다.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 있으시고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택한 백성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을 스스로 하길 원하십니다. 바벨론 포로에서 귀환한 백성이 스스로 해야 할 일을 하지 못하고 망연자실하여 그저 세월만 보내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바로 서기를 원하시는 마음으로 역대기 기자를 통해 택한 백성의 영속성과 정통성을 깨닫도록 하셨습니다. 역대기 기자는 먼저 택한 백성의 중심 계보를 일 장부터 구 장까지 기록하였습니다. 아담과 노아까지 계보, 노아의 아들 셈에서 아브라함까지 이어지는 계보, 아브라함 후손의 계보, 아브라함 후손 중 이스라엘 아들들의 계보, 그중 유다 지파의 계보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사 장부터 팔 장까지 이스라엘의 아들들의 계보를 기록하였습니다. 베냐민 지파를 마지막에 다시 한 번 더 언급한 이유는 이스라엘 왕국의 시작이 베냐민 지파 출신의 사울이기 때문입니다. 구 장에서는 바벨론 포로에서 귀환한 사람들이 어떤 부류인지를 밝히고 있습니다. 일반 백성, 제사장, 레위인, 느디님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구 장의 마지막에 십 장의 사울왕의 죽음 기사로 자연스럽게 넘어가기 위해 베냐민 지파 사울의 족보를 기록하였습니다. 오늘 본문은 바벨론에서 귀환한 사람들 중 예루살렘에 정착한 일반 백성과 제사장의 계보입니다. 일 절입니다. 온 이스라엘이 그 계보대로 계수되어 그들은 이스라엘 왕조실록에 기록되니라. 유다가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갔더니.
온 이스라엘이 그 계보대로 계수되었다는 것은 사 장부터 팔 장까지 이스라엘 지파들의 주요 계보가 기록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왕조실록이라는 역사 기록물에도 그 계보가 기록되었습니다. 그런데 역대기 기자가 언약 백성 이스라엘이 범죄하여 바벨론으로 사로잡혀갔음을 굳이 언급한 이유는 이스라엘이 버림받은 백성이 아님을 강조합니다. 언약 백성이었기에 징계받았습니다. 사 장부터 팔 장까지에는 모든 지파들과 그 지파들에 속한 모든 사람들의 이름이 언급되지 않았습니다. 온 이스라엘의 계보가 기억되었, 기록되었다는 의미는 다윗이 속한 유다 지파뿐만 아니라 이스라엘의 온 지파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언약 백성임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옛날 번영의 시대에도 언약 백성이었고 나라가 망하고 포로 시기를 거쳐 황폐된 곳으로 돌아와 옛날처럼 삶을 영위하지 못하는 지금도 언약 백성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보혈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이후 과거 이스라엘처럼 불순종하여 징계를 받아 어려운 시기를 보낼지라도 우리는 변함없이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랑하시는 자녀에게 징계하십니다. 멸망의 자식에게는 징계를 하지 않으십니다. 우리가 징계를 받을 때 그 징계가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낙심하지 말 것은 하나님의 자녀임을 재확인하게 되는 은혜가 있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에게 영속성이 있듯이 우리에게도 영속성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택한 백성, 언약 백성을 영원히 돌보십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돌보셨기에 그들이 예루살렘과 유다 지방으로 귀환한 것입니다. 귀환한 사람들은 포로로 사로잡혀갔던 사람들과 그들의 후손들 전체가 아니었습니다. 바벨론에 사로잡혀갔던 사람들 중 바벨론에서 적응하며 현실에 안주하는 것이 황폐진 고국으로 돌아가는 것보다 더 낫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돌아가서 열악한 환경에서 살아가느니 포로민의 신분으로 바벨론 문명과 문화를 어느 정도 누리며 살아가는 것이 더 낫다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특히 바벨론 포로 이 세대와 그 이후 세대는 바벨론 문화에 익숙해져서 고국의 개념이 약화되었을 것입니다. 이러한 상황 가운데 솔선수범해서 황폐된 예루살렘과 유다 지방으로 돌아온 사람들은 하나님을 신뢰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자신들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에 대한 신뢰가 없다면 선뜻 고국으로 돌아가는 길에 동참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믿음의 사람은 열악한 환경을 보는 사람이 아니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사람입니다. 믿음의 사람은 몸이 편한 길을 가지 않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길을 갑니다. 그들이 누구인지를 밝히는 구절이 이 절입니다. 그들의 땅 안에 있는 성읍에 처음으로 거주한 이스라엘 사람들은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느디님 사람들이라. 이들은 이스라엘 회복과 재건의 중추적인 역할을 할 사람들이었습니다. 성전 중심의 신앙이 공동체 회복과 재건에 있어서 가장 중요함을 보여줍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바른 제사, 바른 예배가 공동체를 바로 세웁니다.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은 제사와 성전 업무를 맡은 사람임을 알기에 그들에 대한 언급은 납득할 만하나 느디님 사람들은 왜 언급하였겠습니까? 느디님 사람들은 간단히 말하자면 제사장과 레위인을 돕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과거 이스라엘에 잡혀온 전쟁 포로로서 이스라엘 공동체에 흡수된 성전의 노역자들로 봅니다. 마치 여호수아서에 나오는 기브온 사람들이 하나님의 제단을 위해 물 깃는 일과 나무 패는 일을 했던 것과 같습니다. 그런데 성전과 관련된 사람들만이 성읍에 처음으로 거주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이 절에 이스라엘 사람들에 해당하는 원문을 분석하면 제사장들 이하를 수식하는 말이 아닌 것으로 보입니다. 즉 이스라엘 일반 백성을 뜻하는 이스라엘입니다. 이 절의 표준 새번역 성경은 다음과 같습니다.
맨 처음으로 자기들의 성읍 소유지에 돌아와서 살림을 시작한 사람들은 이스라엘 사람과 제사장과 레위 사람과 성전 막 일꾼들이다. 대부분의 번역본들 역시 이 절에 이스라엘을 수식어가 아니라 네 개 그룹 중 하나로 번역하였습니다. 그러니까 바벨론에서 귀환한 백성들 중 성읍에 처음으로 거주한 사람들 가운데 일반 백성이 있었습니다. 이를 뒷받침해 주는 구절이 이어지는 구절들입니다. 삼 절부터 구 절까지 첫째 그룹의 명단이 이스라엘 일반 백성의 명단으로 둘째 제사장 그룹보다 먼저 나옵니다. 삼 절에 언급한 네 지파들 중 사 절부터 구 절까지 에브라임과 므낫세 자손들의 이름이 언급되지 않고 유다 자손과 베냐민 자손들의 이름만 언급된 이유는 유다 자손과 베냐민 자손이 주도적인 역할을 했기 때문으로 보입니다. 예루살렘에 거주한 유다 자손들은 육백구십 명이고 예루살렘에 거주한 베냐민 자손들은 구백오십육 명임을 증거합니다. 십 절부터 십삼 절까지의 명단은 이 절에서 언급한 예루살렘에 정착한 둘째 그룹 제사장들의 명단입니다. 십삼 절에 천칠백육십 명은 제사장, 제사장들만의 인원을 가리키지 않고 셋째 그룹 레위인의 인원을 포함한 것으로 보기도 합니다. 그 이유는 십삼 절에서 하나님의 성전의 임무를 수행할 힘 있는 자의 레위인을 포함시켜도 무방하기 때문이고, 셋째 레위인의 명단을 언급한 마지막 구절 삼십사 절에는 인원 언급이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성전의 임무를 수행할 힘 있는 자의 원어적 의미는 능력과 재능이 있는 사람인데 제사장만을 뜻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리고 제물의 각을 뜨거나 성전의 무거운 기구를 옮길 정도로 힘이 있는 사람만을 뜻하지 않고 성전의 거룩한 봉사를 감당할 수 있는 사람을 뜻하기도 합니다. 오늘날 교회 봉사가 능력과 재능으로만 가능한 것이겠습니까? 능력과 재능이 많은 분들 중 안타깝게도 봉사하지 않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능력과 재능은 좀 부족하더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자신의 삶의 씨줄로 교직하여 말씀을 행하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봉사를 감당할 수 있습니다.
느디님 사람을 가리키는 성전 막일꾼들 역시 자신의 능력을 믿고 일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리고 일반 백성들 역시 바벨론에 익숙한 삶을 포기하고 황폐된 예루살렘으로 돌아와 정착한 이유는 하나님 약속의 말씀을 신뢰했기 때문입니다. 회복과 재건이라는 부활은 하나님을 향해 창문을 열고 부활의 첫 열매이신 주님의 말씀을 신뢰할 때 이루어집니다. 오늘 하루도 자신의 삶의 날줄에 주님의 말씀을 씨줄로 교직함으로 말씀과 삶이 직조물 싸개가 되어 사람의 생명을 살리는 생명싸개가 되시길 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택한 사람들을 영원히 책임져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택함을 받고도 힘들 때 낙심하는 사람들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독생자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시고 십자가의 피를 흘리게 하심으로 저희의 대속물이 되게 해주시고 저희를 의롭다고 칭해 주시고 자녀로 삼아 주셨음을 잊지 않게 하시옵소서. 아버지께서 자녀로 삼아 주신 저희를 결코 버리지 않으심을 잊지 않게 하시옵소서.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생명의 말씀을 자신의 삶에 직조함으로 자신을 살리고 다른 사람을 살리는 주님의 도구가 되게 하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침묵으로 기도하시다가